자, 오늘은 분수의 나눗셈 문제 해결 우리 학습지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5에서 2분의 1을 몇 번 뺄 수 있으므로 5 나누기 2분의 1이 몇 번이다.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1에서 2분의 1을 몇 번 뺄 수 있죠? 2분의 1이란 건 반이죠. 두 번 뺄 수 있겠죠? 근데 이게 1이 아니라 5라면 두 번이 몇 번 곱하는 거예요? 다섯 번 곱하니까 10번, 10번, 10이 되는 거죠. 자, 똑같아요. 1에서 3분의 1을 몇 번 뺄 수 있어요? 모르겠어요. 그냥 3분의 1번 뺄 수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근데 1이 아니라 3이죠. 곱하기 3 하면 한 번이죠. 또 답이 1이 되겠죠. 처음엔 쉽죠. 한번 가봅시다. 계속 4에다 3분의 1 나누기는 4 곱하기 3, 이게 역수하는 거죠. 이거 한번 역수를 한번 해볼게요. 나누기가 곱하기 되니까 요 위아래 숫자가 바뀝니다. 그래서 3, 그래서 33이 되는 거고요. 5에다 곱하기 7을 하면 35가 돼요. 왜 7을 할까요? 서로가 바뀌니까 역수로서 7이 되는 겁니다. 자, 5에서 6의 분수의 나눗셈을 하시죠. 자, 이거를 해봅시다. 5에다가 나누기는 곱하기를 보내고 이거는 서로 역수가 되니까 바로 40. 9 곱하기 9, 9, 9, 81. 자, 요거 이제 쉽죠. 이런 걸 우리 뭐라고 한다 그랬죠? 기억나요? 이거를 우리는 단위 분수라고 한다고 했죠. 자, 요 문제 한번 해봅시다. 이런 문제 많이 나와요. 이게 이제 흐름이 되는 건데 1에서 2분의 1을 나누면 얼마예요? 2가 되겠죠? 2에다 7분의 1을 나누면 14가 됩니다. 왜 14가 돼요? 이건 다시 말하면 곱하기 7이 되는 거죠. 그럼 이건 다시 곱하기 4가 되는 거고 곱하기 3, 4, 12, 72 되는 거죠. 별로 어렵지 않겠죠. 자, 2리터의 우유를 컵에 2분의 1씩 나눠 담으려고 합니다. 컵은 몇 개가 필요한지 구하는 식과 답을 써보십시다. 자, 2리터의 우유가 있어요. 이거는 나누기 2분의 1이 되겠죠. 왜냐하면 2분의 1씩 나눠 담으니까. 그러면 컵은 몇 개 필요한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런 거는 생각이 필요해요. 2리터의 우유를 2분의 1리터씩 나눠 담으라 그래요. 그러면 2분의 1, 2분의 1 더하면 1리터죠. 이게 두 개가 있으니까 컵이 몇 개 필요한 거예요? 4개가 필요한 거죠. 다시 근데 원래라면 이렇게 계산되는 거 이해됐죠? 다 6m의 나무 막대를 3분의 1m씩 자르면 모두 몇 토막인지 구하는 식과 답을 쓰시오. 그러면 6 나누기 3분의 1 답은 18토막. 자, 하나씩 한번 선생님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